하늘을 봐요. 기도할게요.
그는 무대 위에서 빛났고 카메라 앞에서는 누구보다도 자연스러웠다. 부드러운 미소, 깊이 있는 눈빛, 그리고 감미로운 목소리. 한때 수많은 팬들의 심장을 뛰게 했던 이름, 박유천. 그는 아이돌로 시작해 배우로 자리 잡으며 연예계 정점을 찍은 인물 중 하나였다. 그러나 시간이 흐르며 사람들은 그의 이름을 전성기보다는 논란과 함께 기억하게 되었다. 모범적인 이미지와는 정반대의 사건들, 잇따른 고소와 수사, 끊임없는 루머와 실망. 한때 국민 남친으로 불렸던 그는 어느새 대중의 외면 속에 묻혀버린 존재가 되어버렸다. 어떻게 이토록 화려했던 스타가 추락하게 되었을까? 그가 숨기고 싶었던 과거는 무엇이었고, 대중이 외면한 진실은 무엇이었을까? 이제 우리는 그의 무대 뒤, 화려함 너머의 인간 박유천을 만나보려 한다.
천구백팔십육 년 유월 사 일 박유천은 서울에서 태어났다. 하지만 그의 유년 시절은 한국보다 미국 버지니아주 페어팩스에서 더 많이 흘러갔다. 부모님의 이혼 이후 어머니와 동생 유한과 함께 미국으로 건너간 그는 낯선 언어, 낯선 문화 속에서 낙오자가 되지 않기 위해 몸부림쳐야 했다. 미국 사회는 그에게 따뜻하지 않았다. 언제나 다른 아이였고 한국어도 영어도 완벽하지 않았던 아이는 왕따의 대상이 되기 쉬웠다. 유천은 어린 나이부터 자신을 지키기 위해 웃음을 무기 삼고 음악을 피난처 삼았다. 피아노를 배우며 감정을 표현했고 노래로 존재를 증명했다. 이민 가정의 경제적 어려움 속에서도 형이니까 참아야 한다는 말은 그의 가슴에 깊게 남았다. 유천은 자주 울었고 자주 숨었다. 하지만 동시에 조용히 마음속으로 언젠가 내가 이 세상을 바꿔놓을 거야 라는 다짐을 품었다. 그 다짐은 훗날 수많은 오디션과 거절, 무명의 시간을 견디게 해주는 원동력이 되었다. 한편 미국 생활은 유천에게 이중적인 정체성을 안겨주었다. 한국에선 미국에서 온 애였고 미국에선 동양인이었다. 그는 늘 어디에도 속하지 못하는 소년이었다. 그러나 그 외로움 속에서 싹튼 감정은 훗날 그의 연기와 음악에 깊이와 진정성을 불어넣는 뿌리가 된다. 그리고 그 누구보다 사람 냄새나는 스타로 사랑받게 되는 기반이 된다. 한국으로 돌아왔을 때 박유천은 단지 생계를 위해 오디션을 보는 소년이었다. 가난했던 현실은 그를 조급하게 만들었고 그의 가족은 하루하루를 버텨야만 했다.
그런 환경 속에서 유천은 에스엠 엔터테인먼트의 연습생으로 발탁되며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한다. 이천삼 년 그는 동방신기 티비엑스큐라는 이름 아래 가요계에 데뷔한다. 미키 유천이라는 예명으로 활동하던 그는 그룹 내에서 특유의 감미로운 중저음과 감성적인 이미지로 팬들의 주목을 받았다. 데뷔 초기부터 폭발적인 인기를 끌며 단숨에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보이그룹으로 성장한 동방신기. 그러나 그 화려함 이면엔 숨막히는 스케줄과 혹독한 연습, 그리고 끝없는 통제와 감시가 있었다. 동방신기는 아시아 전역을 장악했고 박유천은 그 중심에 있었다. 하지만 이천구 년 그는 김재중, 김준수와 함께 에스엠과의 전속계약 갈등으로 법적 소송에 돌입하며 그룹을 탈퇴한다. 그들은 제이와이지라는 새로운 팀으로 활동을 시작했지만 방송 출연은 철저히 제한되었고 대중적 노출은 거의 불가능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천은 포기하지 않았다. 콘서트, 음반, 팬미팅 등 가능한 모든 방법으로 팬들과의 연결고리를 유지했다. 특히 일본에서는 여전히 뜨거운 사랑을 받으며 해외 활동의 희망을 이어갔다. 그리고 그는 또 다른 도전을 선택한다. 가수에서 배우로의 전환이었다. 누구도 기대하지 않았지만 그는 해냈다. 첫 드라마 성균관 스캔들에서 뛰어난 연기력과 청춘의 에너지를 보여주며 새로운 가능성을 입증한 것이다. 이렇게 박유천은 두 개의 세계, 음악과 연기 모두를 손에 넣은 몇 안 되는 스타가 되었다. 하지만 정점에선 그 순간에도 그는 여전히 마음속에서 싸우고 있었다. 불안과 압박, 외로움과 싸우며 그는 아직 진짜 시련의 문 앞에 서 있는지도 모르고 있었다.
이천십육 년 박유천은 연예계 생활에서 가장 충격적인 전환점을 맞이한다. 한 여성의 고소를 시작으로 그는 성폭행 혐의로 세상의 주목을 받는다. 이후 연달아 총 네 명의 여성이 그를 고소하면서 단 한순간에 국민 스타에서 사회적 죄인으로 몰리게 된다. 처음엔 단순한 루머로 여겨졌던 사건은 각종 언론과 에스엔에스를 통해 일파만파로 번졌다. 믿을 수 없다는 팬들의 반응과 이럴 줄 알았다는 대중의 냉소가 공존했다. 유천은 아무런 입장도 내지 못한 채 침묵 속에 자취를 감추었다. 하지만 사건은 반전을 맞는다. 법적 조사 끝에 모든 고소는 무혐의로 결론이 났고 일부 고소인은 무고죄로 처벌받는다. 그러나 대중은 더 이상 그의 무대를 보지 않았다. 이미 박유천이라는 브랜드는 회복 불가능한 타격을 입은 상태였다.
그리고 이천십구 년 그는 또다시 마약 투약 혐의로 세상의 관심을 받게 된다. 처음에는 내가 무죄가 아니라면 연예계를 은퇴하겠다고 단호히 주장했지만 결국 양성 반응이 확인되면서 그는 공식 은퇴를 선언한다. 눈물로 고개 숙인 기자회견은 그의 커리어에 사실상 마지막 마침표를 찍는 순간이었다. 이 시기 박유천은 대중에게서 완전히 사라졌다. 그를 감쌌던 환호와 팬덤은 사라졌고 남은 건 불신과 조롱, 그리고 침묵뿐이었다. 하지만 정말 이 모든 것이 끝이었을까? 이천십구 년 은퇴 선언 이후 박유천은 세상과 철저히 단절된 삶을 살았다. 누구도 그의 거처를 몰랐고 어떤 뉴스에서도 그의 이름은 들리지 않았다. 불명예와 실망, 조롱과 비난, 그 모든 것을 짊어진 채 그는 어딘가에서 사라져 있었다. 하지만 이천이십 년 뜻밖의 소식이 전해졌다. 태국에서 팬미팅을 열고 있다는 소식이었다. 그는 조심스럽게 해외에서부터 활동을 재개하기 시작했고 일부 팬들은 여전히 그를 기다리고 있었다. 유튜브 채널 개설, 소규모 앨범 발매, 일본 활동 재시작. 박유천은 다시 무대를 향해 걸어가기 시작했다. 그의 복귀에 대한 시선은 여전히 싸늘하다. 많은 이들은 용서할 수 없다고 말하고 일부 언론은 여전히 그의 과거를 헤집으며 반성을 요구한다. 하지만 그조차도 예상한 반응이었다. 그래서 그는 이젠 다시 사랑받고 싶지 않다. 그저 사람 박유천으로 살아가고 싶다고 말한다. 과거의 이미지 회복은 사실상 불가능에 가깝다. 그가 한때 세운 커리어는 이제 대부분 지워졌고 방송은 물론 대형 소속사들도 더는 그에게 관심을 보이지 않는다. 하지만 그는 포기하지 않는다. 음악은 여전히 그에게 치유의 언어이고 팬들과의 소통은 유일하게 남은 무대다. 이제 박유천은 스타가 아닌 과거를 끌어안고 오늘을 살아가는 남자로 존재하고 있다. 그리고 그 삶의 흔적은 지금도 여전히 이어지고 있다. 박유천의 인생은 항상 가족과 함께한 이야기였다. 그 중에서도 어머니는 그의 삶에서 가장 큰 지지자이자 동반자였다. 어린 시절 미국 이민 시절부터 시작된 모자의 유대감은 그가 최정상의 스타가 되었을 때에도 또 가장 깊은 나락에 떨어졌을 때에도 절대 흔들리지 않았다. 성폭행 고소와 마약 사건으로 모든 것을 잃었을 때 대부분의 사람들이 등을 돌렸지만 그의 어머니와 동생 유한은 침묵 속에서 곁을 지켰다.
특히 동생 박유환은 형을 대신해 간간이 소식을 전하며 유천이 형은 여전히 음악을 사랑하고 사람들과 다시 소통하고 싶어 한다고 말하기도 했다. 한편 박유천은 한때의 결혼설과 비밀 연애설에도 자주 휘말렸다. 이천십칠 년에는 유명인과의 약혼 소식이 보도되었지만 결국 파혼으로 끝났고 그 과정도 결코 평탄하지 않았다. 당시 약혼녀 측과의 갈등, 소송 위협, 언론 폭로 등 유천의 사생활을 더욱 혼란스럽고 피로하게 만들었다. 최근에는 고양이와 함께 지내는 일상, 작은 음악 작업실에서의 시간, 그리고 팬들과의 비공식 소통을 통해 조금씩 자신만의 방식으로 삶을 정리하려고 하고 있다. 그는 여전히 예민하고 조심스러우며 외부에 쉽게 자신을 드러내지 않는다. 그러나 분명한 건 있다. 그는 무너졌지만 완전히 끊어진 적은 없었다. 그를 끝까지 지켜준 가족, 그가 여전히 사랑하는 음악, 그리고 소수의 팬들이 그를 다시 일으켜 세운다.
한때 박유천은 단순한 스타가 아니었다. 그는 한류의 얼굴, 세대를 대표하는 청춘의 아이콘, 그리고 미키유천이라는 이름 그 자체로 브랜드였다. 동방신기의 노래가 울려 퍼지던 거리, 제이와이제이의 무대 위에서 터지던 환호, 드라마 속 그의 눈물이 시청자의 가슴을 울리던 그 순간들, 그 모든 기억은 아직도 많은 이들의 머릿속에 선명하게 남아있다. 비록 스캔들과 논란으로 인해 대중의 기억 속에서 긍정적인 이미지는 흐려졌지만 그가 남긴 감정과 진심의 흔적은 쉽게 지워지지 않았다. 음악에 담긴 감성, 드라마 속 인물에 투영된 고독, 그리고 그가 팬들과 나눈 편지와 눈맞춤은 지금도 누군가에게는 소중한 위로의 기억으로 남아있다. 흥미롭게도 박유천을 롤모델로 삼았다는 후배 아이돌들도 존재한다. 그들은 그가 가수와 배우로 모두 인정받았던 커리어를 이상적인 멀티 엔터테이너의 기준으로 언급하며 무대와 연기 모두를 소화할 수 있는 아티스트가 되고 싶다고 말한다. 팬들도 여전히 그를 기다리는 이들이 있다. 한국보다도 일본, 동남아 등 해외 팬들은 그의 음악과 감성을 잊지 않고 온라인 팬클럽과 소통 채널을 통해 작지만 진심 어린 지지를 보내고 있다.
박유천이라는 이름은 지금은 조용하지만 완전히 사라지지 않은 불빛처럼 여전히 살아있다. 비난과 고통, 침묵 속에서도 그의 존재는 누군가에겐 한 시절의 빛나는 청춘 그 자체로 남아있는 것이다.
박유천의 이야기는 그저 하나의 추락으로 끝나는 전형적인 스타의 서사가 아니다. 그의 삶은 영광과 치욕, 사랑과 고립, 빛과 깊은 그림자가 공존하는 드라마였다. 한때 세상을 흔든 스타였지만 그는 인간이었고 때로는 무너졌으며 지금은 조용히 그 잔해 위에서 삶을 다시 쌓고 있다. 스타는 과연 영원한 낙인을 극복할 수 있을까? 우리는 실수한 사람에게 두 번째 기회를 줄 수 있을까? 그리고 박유천이라는 이름은 결국 우리 기억 속에 어떤 이미지로 남게 될까? 그는 어쩌면 한국 대중문화 속에서 가장 논쟁적이고도 기억에 남는 인물 중 하나일 것이다. 누군가에겐 어둠 속의 별, 누군가에겐 늦게 피어난 슬픈 꽃, 그리고 또 누군가에겐 여전히 외로운 스타. 당신은 이 인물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직 그의 음악을 기억하시나요? 혹은 그의 눈빛이 당신에게 남긴 어떤 감정이 있나요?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